우리를 매일 의의 길로 인도하고 계시는 우리 목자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오늘 일월 십구일자 토요일 말씀의 실재 함께 나눕니다. 제목은 하나님의 합법적이자 실제적인 아들, 자녀들. 예. 에, 하나님의 합법적이자 실제적인 자녀들 혹은 아들. 예. 우리가 하나님의 합법적이고 실제적인 자녀가 되었습니다. 본문 말씀 요한일서 삼 장 일 절 읽겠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함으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예, 여기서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이 자녀라는 그 단어가 사실 아들이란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들, 이 아들이란 단어, 어, 원어를 가지고 이 테크논이라고 되어 있는 그 단어인데요. 그 단어에 대해서 오늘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우리가 하나님의 실제적인 자녀, 즉 실제 그분의 아들과 딸임을 표현하기 위해서 비유적인 왕의 아들들을 일컫는 헬라어 휴오스라는 말 대신에 테크논이라는 단어를 위 구절에서 자녀라고 해석된 단어에 사용했습니다. 예, 여기서 하나님의 자녀라, 하나님의 아들이라 라고 말할 때 사실 휴오스란 단어를 쓸 수도 있었는데 어, 특별히 테크논이란 단어를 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테크논이란 단어가 바로 어, 그 하나님의 실제적인 아들, 그 생물학적인 그런 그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에, 그런 그 단어이기 때문에 그걸 썼다고 지금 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왜냐하면 우리는 실제로 그분으로부터 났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에서 사도 요한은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아들, 자녀라 라고 말합니다. 나중에 또는 천국에 가서가 아니라 지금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의 합법적이자 실제적인 자녀들이라는 이 말씀은 사실에 대한 진술이며 바로 지금 현, 현재에 대한 실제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말할 때, 하나님의 아들이라라고 말할 때 이것은 어떤 그 추상적인 의미에 마치 우리가 집에서 애완동물을 키우면서 강아지에게 아, 내가 네 엄마다 이렇게 말하는 것 같은 그런 개념이 아니라는 걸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낳았기 때문에 마치 내가 우리 자녀를 다른 사람이 소개하면서 얘가 바로 제 아들입니다 라고 표현할 때 그런, 그, 그런 언어, 테크논이라는 그런 단어를 쓰고 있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것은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실제적인 아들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해 주는 것이고요. 이것은 사실에 대한 진술이고 또한 현재에 대한 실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속량의 합법적인 측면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실제적으로 경험할 수 있게 되었음을 이해하십시오. 고린도전서 육 장 이십 절은 말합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당신이 값주고 산 바 되었다는 사실, 이것이 바로 속량의 합법적인 측면입니다. 예, 합법적인 측면하고 지금 실제적인 측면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아, 속량의 합법적인 측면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아, 실제적인 영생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값주고 산 것이 됐다. 예, 값주고 샀다는 것은 바로 속량의 합법적인 측면입니다. 또한 십구 절은 말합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자신의 것이 아니라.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셔서 그분과 같은 수준의 존재로 살게 하시고 자신을 우리 안에 부, 부으심으로써 우리 몸을 그분의 증거 장막이자 살아있는 성전으로 삼으셨음을 보여줍니다. 이것이 바로 실제적인 측면입니다. 예, 우리가 거듭나고 우리가 속량받고 하나님 자녀가 된 이런 모든 과정 가운데 그분이 값을 주고 우리를 속량했다는 것은 합법적인 측면이죠. 그런데 우리를 더 이상 그냥 두지 않으시고 성령의 전으로 하나님의 성령을 우리 안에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분의 장막이 되고 성전으로 삼으셨다는 것이 바로 실제적인 측면입니다. 그래서 지금 속량에 대한 합법적인 측면과 그 다음에 실제적인 측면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당신이 하나님의 영으로 났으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났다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의 실제적인 측면입니다. 그 결과 이제 당신은 당신 안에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오늘 테크논이란 단, 단어를 에, 설명하면서 이것이 아, 그냥 아, 비유적인 그런 말씀이 아니라 아, 실제적인 측면을 얘기하고 있다는 그 어, 말씀을 하고 계신데요. 그 얘기를 하고 계신 그 이유는 바로 이제 우리가 받은 그 생명은 아, 하나님의 생명, 바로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만드는 그 생명을 우리가 받은 것이다. 그 얘기를 지금 하시려고 이렇게 그 속량에 대한 합법적인 측면과 실제적인 측면을 그 말씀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보니까 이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영으로부터 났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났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은 실제적인 측면이, 측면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제 우리는 그 당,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평범할 수 없다는 말씀하고 계신, 계신 것이죠. 그 결과 이제 당신은 당신 안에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평범하지 않습니다.
예, 보통 사람과 우리가 얼마나 본질적으로 구별되었는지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의 생명, 우리가 하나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만든 그 생명, 그 생명을 우리에게 부어준 것이 실제가 되었다는 얘기고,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는 보통 사람들과 구별되고 보통 사람들이 사는 삶과 훨씬 더 그보다 탁월하고 능력 있는 삶을 사는 게 마땅하다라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당신은 초자연적인 생명을 가졌습니다. 거듭남으로써 당신은 하나님의 테크논, 즉 그분의 합법적이자 실제적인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실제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당신의 특권 된 위치를 활용하십시오. 예, 오늘 이렇게 장황하게 예, 합법적인 측면과 실제적인 측면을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은 성경이 얼마나 정확하게 우리가 하나님 자녀라고 말할 때 그것이 그냥 아, 그 합법적인 그런 말뿐만이 아니라 정말 실제적인 것을 드러내주기 위해서 정확하게 에, 정말 테크논이라는 단어로 우리가 하나님 자녀가 됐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오늘 아, 그것은 바로 본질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을 받은 것이고 그 생명을 받았다면 하나님과 같은 생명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사람을 능가하는 하나님과 같은 종류의 삶을 살 수 있는 모든 것으로 구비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 우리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오 절을 보니까 우리 함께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많이 찾는 말씀인데요. 예, 요한일서 예, 어, 오 장 예, 사 절 오 절입니다. 예, 사 절. 예. 무릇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 하나님께로 난 자, 예, 바로 테크논된 우리죠. 하나님이 우리를 낳으셨고 우리는 그 생명을 받았습니다. 예, 하나님의 생명을 받는 길은 낳는 길밖에 없습니다. 예, 양자 삼아서 되는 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너희를 낳았다라고 표현하는 것이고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생명을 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로 난 자는 세상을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그 생명을 가진 자들의 특성이죠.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바로 우리의 믿음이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예, 승리하게 돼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절은 말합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예, 하나님으로서 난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세상을 이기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만이 세상을 이긴다고 말합니다. 자, 골로새서, 그리고 오늘 참고 성경 구절 골로새서 나와 있는데요. 골로새서 일 장으로 또 가보겠습니다. 예, 골로새서 일 장 십이 절입니다. 예. 자, 십일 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아유, 골로새서 우리 골로새서 일, 예, 일 장 십이 절. 제가 성경을 잘못 찾았습니다. 십이 절. 예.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예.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어떻게 얻게 하셨냐면 우리에게 우리를 낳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분의 생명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성도의 기업, 예, 유업을 얻게 하셨습니다. 십삼 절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셔서 그의 사랑의 아들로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예, 그래서 오늘 우리를 정말 온전케 하신 것은 바로 그 생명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땅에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이 땅의 믿음으로 승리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실제적인 자녀로 삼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 기도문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영생을 실제적으로 경험할 수 있게 해준 속량의 합법적인 측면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이제 나는 신성한 경험에 참여하는 자이며 하나님과 같은 종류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이 생명의 효과가 분명히 나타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대로 아, 정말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고 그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들은 세상을 다스리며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어, 자녀된 특권을 어, 선포하시고 어, 그렇게 기능하시고 또 그렇게 인식하시면서 승리하는 하루가 될 것을 믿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